이 세상 사람들 모두 잠들고 어둠 속에 갇혀서 꿈조차 잠이 들 때 홀로 일어난 새벽을 두려워 말고 별을 보고 걸어가는 사람이 되라.
그 시작은 미약하였습니다. 어린 시절 배움의 봄을 간절히 기다렸던 이재식 이사장. 하지만 뼛속까지 시린 가난은 따사로운 봄볕을 쉽게 허락하지 않았고 춥고 그늘진 곳에서 배움을 향한 목마름은 더욱 커갔습니다. 뜨거운 눈물을 쏟아낸 갈망의 세월이 흐르고 고난은 질 좋은 걸음이 되어 약속의 시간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가난의 고통 속에 배움을 갈망하던 이들에게 그 길을 열어주고자 폐허의 땅 위에 섰습니다. 오로지 그 한 길을 위해 오르고 또 올랐습니다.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다는 믿음 하나로 오르고 또 올랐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땀과 눈물이 강이 되어 바다를 이루리라는 믿음 하나로 오르고 또 올랐습니다. 세상 낮은 곳에 임해 어둠을 밝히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며 우리 모두의 사명이기에 마침내 교육의 밝은 빛과 온기가 가장 낮고 쓸쓸하고 어두운 곳까지 고른 빗줄기로 쏟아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일구고 또 일구었습니다.
눈물과 땀, 그리고 피로써 희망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마침내 메말랐던 땅엔 물이 흐르고 한 알의 밀알이 썩어 눈물과 땀으로 일구고 일구었던 이 성산골이 남서울의 터전이 되었습니다. 시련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소망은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사람에게는 꿈을 꿀 권리가 있습니다. 교육은 꿈꿀 권리를 찾아주는 기적입니다. 맨발로 산을 오르던 어린 소년은 마침내 오삼 교육 공동체를, 그리고 남서울대학교라는 기적을 일궈냈습니다. 늘 푸른 소나무처럼 하루같이 쌓았던 새벽 제단, 교육에 소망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침내 드넓고 비옥한 옥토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남서울대학교를 극동의 하버드로 만들겠다는 더 큰 꿈에 한 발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선교하는 대학, 봉사하는 대학, 인성과 지성과 영성을 함양시키는 대학, 21세기가 원하는 세계 속의 리더, 세상을 변화시키는 아름다운 리더를 키워내는 대학. 그리하여 M+ 섬기는 실무형 인재를 키워 사회에 되돌려주는 살아있는 기독대학을 만드는 벅찬 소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비록 시작은 미약하나 그 끝은 창대하리라. 우리의 기도가 계속되는 한 남서울대학은 정상에 우뚝 서는 그날까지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었던 그 발걸음을 이젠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저 평범한 아무것도 아닌 밀알에서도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음을 하나님의 증거로 삼아주셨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열매 맺어 믿음과 소망의 큰 나무가 되었습니다. 걸어왔던 길, 또 걸어가야 할 길을 망각하지 않기를. 우리의 큰 나무 아래서 배움의 뜻을 품은 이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나갈 수 있기를 기도하며 피와 땀과 눈물로 그 위대한 역사의 길을 우리 모두 함께 써나갈 것입니다.